나한테 총 날라온다. 씨. 아, 나 아니야. 나 안 맞았어. 노스 하나. 아씨, 슈퍼점프로 도망. 아, 야, 나, 나. 아, 안 죽었는데. 아, 존나 따라온다. 씨발, 존나 무섭다. 나 여기 조그마한 건물로 들어갈게. 오우, 씨, 새끼 존나 따라오는데? 아, 그거, 또 나온다, 앞으로. 권총 들은 것 같은데? 나무, 아, 나, 확인, 확인. 아, 씨발, 나 죽겠다. 존나 아프네, 씨발. 권총으로 존나 안 잡. 아, 캡틴 레이.